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승연애의 계절이 왔죠. 우선 제가 너무 지금 공복이거든요. 와라와라 케이준 치킨 샐러드 여러분 아실런지, 나이트 가면은 여러분 이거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승연애 하면은 떡상되는 거 알죠? 공식이잖아요, 리액션. 근데 저에게는 혐승연애입니다. 이유인 즉슨 제 전전 남친이 제 친구한테 진심맹이 환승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환승연애가 웃기지만은 않아요. 볼 때마다 아리고 애리고 그 록 같은 놈이 생각나고 그 록 같은 년도 생각나고, 예, 저에게는 약간 아픈 손가락일까요? 귀한 환승연애를 내가 감히 봐도 될까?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약간 대세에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젠가 게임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젠가도 여러분 사실상 저희처럼 왕게임처럼 19금 들어가는 거 아니고서는 젠가라고 붙이지 말아야 돼. 저희는 그렇게 좀 강하게 키워왔거든요. 낯을 많이 가려요. 약간 정드는데 오래 걸려. 열심히 봐왔습니다. 4화 리액션 시작할 건데 제목부터 무심코 지나갈 무렵. 미안합니다. 예, 저는 TV 안 했고요. 광고 점핑되는 거 안 했고요. 아직 환승연애 뭐 저한테 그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거치하면서 보겠습니다. 유식이 잘생겼다. 유식할 것 같아. 저 이런 거 싫어요. 나만 모르게 까르르거리고 있는 거 소외당합니다. 빨리 웃지 말고 빨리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당장 다른 이성 옆으로 자리 옮기기.
와,
진짜로?
이거 약간 왕게임 중에서도 1번, 3번 키스 이 급이거든요. 소름 쫙 돋네. 이거는 진짜 마음에 있는 사람 옆에 가서 앉는 거잖아. 싫은 사람 옆에 앉진 않을 거 아니야. 지켜보자고. 이거는 해가 안 돼. 옮기면 해가 돼. 빨리 옮겨라. 내일 봬요 누나. 옆에 앉을게요 누나. 와, 그 사이를 굳이 굳이 꾸역꾸역 여기 앉겠습니다. 여기를 껴서 앉는다고. 굳이 굳이 꾸역꾸역. 와, 이거거든. 이거지.
지현 씨, 민경 씨 사이 아니에요?
이거 진짜 유식했다. 너무 좋아하신다. 너무 끈다 얘들아. 2시간 넘어. 빨리 하자. 죄송한데 저희 배속으로 좀 볼게요. 귓속말? 나 사실 제모 안 하고 왔어. 와, 이 정도 나와야지. 이 정도 비밀이거든. 수복하거든요.
와, 근데 어떻게 또 자리가 저렇게 돼서.
알았으니까 넘기라고. 말하라고. 아니면 그거 어때요? 인스타그램 이런 거 알려주지 말라고 했지, 연락처. 마음에 드는 사람 옆에 가가지고 내 유튜브 이름 도파민손이야 이런 거 하는 거야. 다 비밀이잖아. 저라면 그렇게 할게요. 구독자 한 명 늘려야 되니까.
여러분 그런 거 어때요? 얘는 연프로 나갔는데 내 전남친이 인기가 많아. 반대로 인기가 없어. 아, 이거 고민되는데? 차라리 인기 많은 남자의 전 X이고 싶어요. 아닌가? 너드남의 여친도 좀 매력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래퍼 여친 할게요.
내일 아침밥 같이 먹자. 고 말했어요.
이렇게 예쁜 얼굴로 아침밥 같이 먹자고 하면 프로포즈 아니야? 언니 저랑 먹어요. 와, 뭐야? 적극적이다 진짜.
이성 한 명과 5초간 손깍지.
잠깐만, 살에 걸릴 뻔했어. 5초간 손깍지면은 왕게임 중에서도 왕이거든 이거. 아우, 이거 보이세요? 소름 돋는 거? 이거 수위 높네. 누가 환승연애 재미없다 그랬어? 어? 야! 인기 많을 줄 알았어, 지연씨. 미안해요. 저는 X가 누구든지 말든지 관심이 없고 오로지 제 쾌락을 위해서 손깍지를 그냥 지금 껴주세요. 부탁할게요. 아유, 괜찮은데? 아, X는 뭐 밝혀지니까 노관심이고 그냥 깍지나 끼라고. 뭐 잠시만요야. 빨리 하실게요. 잠깐만요. 아, 이게 무슨 깍지야. 이게. 아, 이게 깍지지. 아, 너무 살인다. 우리 영래 오빠들. 아, 근데 여러분, 소외 또 당하네? 저 연프 출연 못할 것 같아요. 보니까 나 아더에러 후드티 없고 슈스통 가디건 없고 비비안 웨스트우드 가디건 없습니다. 어쩌라고요. 아, 나 옷 때문에라도 못 나갈 것 같은데. 아, 나 이런 잠옷 입고 저기서 왕게임 할 수 없잖아. 아씨, 슈스통 사야 되나? <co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진짜 죄송해요. 저 못 나갈 것 같은 게 다른 분들 막 와인 글라스로 좀 먹고 맥주 한 캔에 지금 취하네 어쩌네 그러고 있거든요. 아, 미안해요. 저 진짜 그 세리권법 있잖아요. 세로랑 켈리 해가지고 계란말이처럼 이렇게 공기 마찰한 다음에 소맥 먹고 싶거든요. 저 저기서 그거 말고 있으면 저 진짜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가면은, 아, 슈슈통 이런 걸 떠나서도 저 가면은 그 나솔 정수경냐처럼 곱창전골에 김치찌개 이런 거 해드릴 것 같아요. 저 요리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요리 잘하시는 분들이 보통 최종 선택 못 받더라고. 그래서 요리만 하다 올 것 같아요. 약간 한식 자격증 베이스로. 넘길게요. 아, 잠깐만요. 이게 아, 왜 이렇게 나한테 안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줘? 왜 이렇게 가정적인 척해? 이게 아니라 두 번 긁으셨거든요. 여기 동맥을. 그거 아시죠? 아, 이게 뭐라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왜 이렇게 가정적인 척을 해?
아, 진짜 많이 쌓였나 보다. 그러면은 유식 씨는 민경님한테 가정적인 남자는 아니었던 거지. 어우, 소름 돋아. X네, 그러면은. 와, 머리 아파. 아니, 근데 더 무서운 거는 저 같으면은 뭐가, 아, 왜 또 그래 이럴 것 같거든요. 유식님 그냥 기준 세다. 어우, 너 소름 계속 돋아. 아, 이거 제목이 무심코 지나갈 무렵인데, 아, 못 지나가겠어요. <laughs> 아, 존나 신경 쓰여, 저 유식. 막 설거지 하시면서 이러시는데?
계속 신경 쓰였어.
둘만의 시간은 멈춰 있다.
오늘 샤브 먹으러 올래요? 신선함이 가득한 이곳으로.
저 김우부님 진짜 좋아하고 샤브올데이 진짜 자주 먹는데요. 광고를 이렇게 맨날 보니까 힘들어요, 좀. <laughs> 얼마나 쏟은 거니? 와, 맥이 나온다. 왜냐면은 매기가 예전에는 아, 그 왜 이렇게 매기는 거야 할 정도로 너무 늦게 나오셨어. 그러니까 매기의 존재감도 없었던 거지. 아, 근데 매기 4화차부터 나오시면 환승연애 박수 드릴게요. 아, 빨리빨리 좀 나와줘야지. 20화까지 있다는데. 아, 여러분, 네. 진짜 또 타임. 또 진짜 죄송한데 저 환승연애 못 나갈 것 같아요, 또. 왜냐면 이제 청담 고급 바에서 보통은 아, 뭐 피나콜라타, 진토닉 요런 거 한잔 시키잖아요. 아, 예거밤 어때요, 예거밤? <laughs> 아니면 아구아밤 어때요, 아구아밤? 우리 때 MB클럽 갔을 때 그런 거 진짜 많이 말아먹었거든. 아, 미안합니다. 아, 이게 리액션을 빙자하기 제 수다 타임이었네. 아, 청순하시다. 아, 근데 유씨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 신경 쓰여. 왜 저래?
성함이 편지요.
말을 더듬어. 와, X가 골라준 이상형 데이트. 이거 느낌 좀 있네. 아, 좀 이상하다. X가 골라줬는데 X가 작정을 했는데 그럼 X는 자신이 있다는 거잖아. 아니면은 진짜로 나를 좀 잊게 하려고. 유식님이 어딜 내놔도 되게 인기 많을 스타일이란 말이죠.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좀 스킵할게요. 저 남자일 때는 꼴 못 봐가지고. 선남선녀가 이제 고급 청담 바에서 꽁수를 하는데 좀 배 아파요. 좀 넘길게요, <laughs> 여러분.
제가 떨려가지고 무슨 얘기.
미안합니다.
사람들.
센케 이지랄. 진짜 센 거 보여줘? 왕게임 깔아?
이미지가 내가 하기 싫어도
내일 뭐해? <gasps> 잠시만요. 뭐야? 왜 갑자기 반말? 내일 뭐해? 나 뭐 없지? 나랑 놀까? 와, 저거 을왕리 스킬이거든. 몇 분이서 오셨어요? 네 분이요? 아, 내일 같이 해장콜? 을왕리 스킬 나오셨다, 지연 언니. 연식이 약간 나랑 깔이 비슷해. 적극적이시고 시원시원하시고. 에. 아, 손병호 게임. 아, 근데 환승연애 들어가야 할 이유가 하나 생겼습니다. 매일매일 술을 먹는구나. 저 좀 약간 공식적으로 술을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괜찮은데? 이 이유만으로도 들어갈 이유 다분하네.
진짜 12시에.
아, 초인종 뭐야? 이제 맥이 들어오는 건가? 맥이 들어온다.
그리고 저희 안에서는 이렇게 늦게 들어오신 분 후레자 선배라고 세 잔 먼저 시작하셔야 되는데 <laughs> 제 픽이랑 다 달라셔가지고 와, 꼭 저러더라? 별 문자 아닐 텐데. 에? 인기 쩔어. 아니, 미련 있는 상태에서 X한테 문자가 안 오면 무슨 느낌일까? 그리고 이중 누군가한테는 지금 연락 문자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진짜, 진짜 너무 짜증날 것 같아. 그 남자도 짜증나고 어쨌든 누군가의 이런 관계가 교류가 될 거 아니야. 그 여자 출연자분들 중에서도. 아, 좀 너무, 아, 친한데 또 내 ex, 마음에 있는 X가 또 좋아해. 아, 너무 힘들어. 아, 나 기빨려. 아, 잠깐만요. 아, 백현씨 지연 아니었어? 아, 백현 인기 많네. 엄지윤 남님. 아, 다들 이러고 계시는데 얼굴이 얼마나 작길래 이렇게 다 가려지는 거야? 아, 힘들다. 그래서 제가 그 트라우마를 좀 이렇게 깨면서 내가 남동엽을, 신동엽을 따라하는, 남동엽을 따라하는 도파민선이 되면서, 예, 여러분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고, 아, 장장 이제 4화, 이제 5화면은 4분의 1 온 거죠. 슬슬 이제 러브라인, 그리고 어느 커플이 메인인지가 이제 관건인데 요거 한번 기다리는 맛에 한번 해볼게요. 아, 미안합니다. 4화로 끝나는 줄 알았더니 5화가 또 있네요. 하, 너무나도 다행인 건 이게 이제 120분짜리가 아니라 95분짜리임에 감사하고. 하, 잠깐만요. 저 엄지윤남이랑 지금 눈 마주쳤거든요? 잠시만요. 아이 컨택을 했다고. 아, 여러분, 이게 눈 맞춤이 아니면 뭐야? 나 뭔가 진짜 몰래 보다가, 어머 깜짝이야 씨. 진짜 이러고 껐어요. 그거 알지? 이병훈. 아, 안 돼! 이거 마냥. 어, 깜짝이야 씨. 날 쳐다본 거야? 지연 씨를 쳐다본 거야? 저 환승연애 또 못 나가요. 다들 머리 이렇게 넘길 때 끼끼 걸리거든. 다들 어떻게 세팅을 예쁘게 하셨니? <gasps> 백현 X를 지금 공개합니다. 와, 시작부터 바로 조진다고? 지연? 저 누구야? <gasps> 그러면은 성백 현진에, 와, 아, 그런 X가 등장 안 했으니까 저렇게 여유 있다가 X가 오니까 이제 바로 이제 휘둘리기 시작하는 거지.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잘 어울린다. 아, 예쁘네. 이거는 을왕리까지는 안 가고 약간 부평 스킬이거든요. 뭐야 오늘? 좀 예쁘다 하면서 머리 한번 쓰다듬어주고. 잠시만요.
왜?
손수건을 가지고 다닌다고요? 아, 저희 또래 때는 이렇게 수건 돌리기 게임이 있었어요. 이렇게 수건수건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주는 거. 우리 나이 또래신가? 뭐야? 나 이런 flirting은 또 처음이라서 또 혼란하다.
왜?
아,
회사 입사 축하하는 술자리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잠시만요. 회사 입사한 술자리에서 이렇게 멋진 남성을 만났다고요? 어디 회사예요? 저 회사 입사 축하 파티 때 잘릴 <laughs> 뻔했거든요. 네, 소맥을 더럽게 말아먹어가지고. 네, 아직도 기억나요. 저를 케어해주신 장재원 씨에 대한 그 미안한 마음이 아직도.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면 고마웠다고, 미안했다고.
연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동생으로밖에 안 보여서.
연상연하야? 근데 여러분, 저희 동거인한테는 미안하지만 제가 연하만 만나왔었거든요. 근데 연하가 한 번 만나면 연하밖에 못 만나는 약간 그런 게 있기는 해. 왜냐면 같은 행동이라도 조금만 성숙해져도 더 막 의미 부여하게 되고, 뭐 그렇게 막 남자다운 애 아닌 것 같은데 조금만 남자다우면 진짜 막 계속 생각하게 되고 약간 이런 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 차이가 얼마 정도 차이 나냐에 좀 관건인 것 같아요. 막 한두 살이면 연하로 안 치고 막 5살, 8살 이 정도 나야 조금 연하의 그 맛이 나죠.
룩 보다 더 자신 있는 나를 피부 속부터 채우는 주어지 저스트
주베룩, 내 눈물이 지금 주르륵이다. 제가 좀 잘 돼서 여러분 티빙 유료 결제할 때까지 옆에 있어 주실게요.
직업적.
아, 여러분 저 환승연애 또 출연 못하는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이제 첫날에 오셔가지고 약간 좀 피곤하기도 하고 약간 어떻게 보면은 기빨리고 약간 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약간 신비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자리를 먼저 뜨는 그런 약간 묘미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미안해요. 저 뒤늦게 이렇게 매기로 출연을 해도 저 자진모리 장단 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술 먹고 왕게임하고 미안합니다. 아, 근데 그리고 여러분 진짜 진짜 계속 끊어서 미안한데요. 저 환승연애 또 못 나갈 이유가 발견됐어요. 다들 이렇게 좀 야실야실하고 되게 예쁘고 좀 여리여리하고 보호본능 자극하는 그런 잠옷을 입고 있는데 이런 잠옷밖에 없어요. 미안해요. 아, 잠옷 브랜드에서 뭐 협찬이나 광고 좀 주십시오. 아, 새우 논란 나올 법하죠. 새우를 까줘서 이성에게 준다. 다른 이성에게. 근데 저는 차라리 첫 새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 손이란 게 아무리 손을 씻고 와도 뭐 이렇게 하면은 좀 더러울 <laughs> 수가 있는데 뭔가 이렇게 새우를 까서 누구한테 먼저 주고 어떻게 보면 소독이 된 상태로 까서 나를 주면 저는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미안합니다. 유식님이랑 저랑 좀 잘 맞아요. 유식님 스타일이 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진짜 100% 친구든 연인이든 뭐 회사든 누구든 가족이든 100% 뭐든지 다 헌신하고 퍼주고 믿고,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 임계치를 살짝만 건든다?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헤어지고 좀 절교하는 편이거든요. 뭐야? 유식 오빠 <laughs> 나랑 좀 통하네? 뉴런이 공유되는 것 같아요. 첫사랑의 기준 그 얘기 나오고 있는데 전 솔직히 말하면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또 19금 얘기밖에 안 나올 것 같아서 여러분 미안해요.
없어요?
아, 몸? <laughs> 아, 예, 미안해요. <coughs> 처음에는 다 저런다? 나 X 필요 없고 X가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고 나는 그냥 내가 원하는 사람, 새로운 사람 만나고 싶어서 나왔어. 이런 사람이 결국에는 후회하고 눈물을 흘린다고. 그래서 저런 성백현 같은 사람은 어떻게 약간 좀 이렇게 망가뜨리고 약간 좀 눈물을 나게 하고 약간 교란하게 하는 저 같은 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 좀 망가뜨리고 싶어. 유식이랑 거봐, 저런다니까. 에? 아유, 이렇게 갑자기 각 잡고 눈물 흘리신다고? 악어의 눈물 아니야? 우리는 악어당! 아, 근데 이렇게 된다니까, 여러분. 아, 알지. 겉으로는 센 척해도. 와, 백현 뭐야? 진짜 엄지윤남이야? 요리 왜 이렇게 잘해? 카레 이 농도가 미쳤다. 아, 원규님. 원규님 솔직히 진짜 제 스타일 아니고 처음에는 진짜 별로였거든요? 아, 왜 이렇게 신경 쓰여? 약간 좀 오빠미 좀 낭낭한 것 같아요. 저같이 약간 까르르거리고 까짝까짝거리는 애들을 좀 약간 중화시켜주고 눌러주고 약간 중화제 같은 남자. 아, 나 저 사람 좀 알고 싶은데? 좀 흐트러뜨리고 싶어 막. 뭔지 알지? 네, 카레 가지고 지금 20분째 얘기하고 있고요. 패스. 아, 나 진짜 티빙 유료 결제해야 돼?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저 진짜 결제할지도. 와, 마지막 민경님이랑 유식님 대화. 그거 알죠? 지드래곤님 그 연습생 시절에. 얘들아, 잘하자. 와, 지금 그 급으로 저 좀 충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해 가요. 나랑 만날 때는 피곤해하고 잠만 자고 틈만 나면 좀 졸려하고 이랬던 양반이 여기에 와서는 약간 좀 생태가 돼. 새벽 4시까지 안 자고 막 4시간 자고서도 막 팔팔거리고 그러면은 아, 좀 복합적인 생각이 들 것 같긴 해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나 봐, 그러면. 아, 잠시만요. 아, 처연하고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미안해요. 아, 왜 울어? 미친! 아, 피발 왜 울리냐고! 아, 왜 쓰다듬어주고 싶어. 하, 여러분, 내가 아무리 유부녀고 환승을 당했어도 이거 보는 거는 진짜 재밌긴 한 것 같아. 어디서부터 왜 뭐가 잘못돼가지고 환승연애 재미없다 재미없다 하는데 저 기대 이상으로 지금 재밌거든요? 요새 도파민 터지는 일이 없어가지고 요걸로 약간 좀 충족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 환승연애, 그러니까 혐승연애, 저한테 혐승연애인 거죠. 친구랑 제 전 XX가 바람이 났으니까요. 예, 여러분. 혐승연애가 될지 나에게 환승연애가 될지 재회연애가 될지 요거 한번 기대하는 관점으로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제 5화 나왔는데 이제 매주 수요일 날 나오는 거죠. 새로운 에피소드 나올 때마다 저도 시간 짬짬이 내가지고 아주 재밌게 아주 막 깔지게 말아볼 테니까 여러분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